2013년 3월 7일 WEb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같이 냈습니다. 같이 듣는 찬양은 하루를 시작할 때라는 찬양입니다.
투명한 아침 공기 상쾌한 바람처럼 주님의 사랑은 나를 감싸주시네. 새들의 노랫소리 휘파람 소리 맞춰 사랑해 주님을 나는 찬양 드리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죄를 용서하신 놀라운 사랑의 말씀. 내가 힘들고 곤고할 때에 주님은 내게 평안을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새들의 노랫소리 휘파람 소리 맞춰 사랑해 주님을 나는 찬양 드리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삶을 구원하신 놀라운 생명의 말씀. 내가 슬프고 외로울 때에 주님은 내게 위로를 주시네. 이 아름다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말씀을 주시네. 나의 죄를 용서하신 놀라운 사랑의 말씀. 내가 힘들고 곤고할 때에 주님은 내게 평안을 주시네. 항상 새로운 아침에 나와 함께 하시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좋은 날 하나님과 함께 즐겁고 유쾌한 여행길 되도록, 그런 좋은 하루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38절까지 긴 단락이지만 일단 오늘은 31절까지 나누고 내일 다시 그 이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8장 27절에서 31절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하매 이에 자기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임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기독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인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님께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런 질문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0절에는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 이후에 교회도 세워지고, 그리고 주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시고 난 이후부터 비로소 제자들에게 주님이 누구신지, 예수님 메시아이심을 비로소 가르치기 시작을 하십니다. 이 마가복음에서도 마찬가지고 마태복음도 마찬가지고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전과 이후는 큰 하나의 구분이 되어져서 이후부터는 주님께서도 마가복음에는 비로소 메시아 되심을 가르치시면서 8절까지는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또 하신 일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많이 경계하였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런 말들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당신이 누구신지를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장부터 8장까지 마가복음은 주로 갈릴리 사역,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말씀과 이적 사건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다면 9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 또 수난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전후로 해서 모든 것들이 달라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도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든지 상관이 없는 것이지요. 이제 예수를 믿고 난 다음의 삶, 이제 그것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것이 우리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수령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벳새다 들판에서 소경을 고치시고 난 다음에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시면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고 묻느냐 하느냐 하고 묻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렇게 물었다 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는 두 가지 특성이 있었습니다. 가이사랴, 여러분 가이사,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의 이름을 따서 만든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가 있는 그런 큰 도시, 세상의 어떤 화려함과 그런 세상의 여러 가지 영화가 있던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또 가이사랴 빌립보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많이 섰던 곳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우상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방에 살던 사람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던 그 우상을 자기의 주라고, 자기의 신이라고 섬기고 있었던 그 장소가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세례요한이라고도 하고 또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하나다. 이 마태복음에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서 예수님을 세례요한이라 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예레미야라고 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요한이라고 또 엘리야라고 또 예레미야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요한과 같은 위대한 설교가, 또 엘리야와 같은 위대한 능력의 사자, 또 예레미야 같이 이스라엘의 민족을 붙들고 울며 기도하던 위대한 선지자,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견해는 일견 정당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세례요한 같은 위대한 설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오는 말씀의 권세가 있는 설교자였습니다. 또 예수님은 엘리야와 같은 위대한 능력자였습니다. 기도로 하늘이 열리고 또 기도로 많은 능력을 행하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하는 그런 정말 능력 있는 그런 기도의 그런 주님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예레미야 같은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말씀은 곧 하나님 말씀이었기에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고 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견해가 다 훌륭한 것이고 맞는 면이 있지만 이것으로는 정답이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 이것은 부족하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이 없다면 다른 모든 견해는 다 틀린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견해들이 다양합니다. 위대한 스승입니다. 성인 중에 4대 성인 중에 한 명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절대 평화주의자이시다. 그래서 평화를 추구하는데도 예수님을 대표적인 인물로 세워놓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완전한 율법, 어떤 면에서 윤리주의자다. 그래서 또 여러 소외된 사람들의 대표적인 인물로 예수님을 세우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훌륭한 생각이고 일면 맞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부분적인 것이고 본질적인 대답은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이 없이는 예수님이 아무리 훌륭하신 성인이라고 이야기하고 받들고 그의 말씀을 믿는다고 고백한다 할지라도 다른 모든 것들은 의미가 않고 충분치 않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메시아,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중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이 고백 중에 그리스도라는 말 앞에는 영어적인 표현으로는 the 메시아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ὁ Christ, 이 말은 그 메시아, 우리가 기다렸던 그 메시아입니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메시아, 자기들을 구원할 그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 바로 당신입니다. 그 동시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더 엄청난 고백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다 사람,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자기들의 그런 로마의 억제로부터 억압과 그런 노예된 상태로부터 구속해줄 그런 자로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사람 메시아를 기다린 것이죠. 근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이신 당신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베드로의 이 고백은 완전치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메시아고 하나님입니다 라는 고백은 맞았지만 그 메시아라는 의미 속에 자기들이 생각했던 정치적 메시아, 자기들의 생각 바운더리 안에 있는 그런 메시아를, 그런 구원자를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온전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이분이 예수님이 어떤 의미의 메시아였는지를 온전히 알고 그는 그의 삶을 온전히 이 하나님께 맡기고 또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굽니까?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 정치적인 억압 세상에 이런 것에서 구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모든 것에서 완전케 해주시는 분입니다. 가장 큰 죄의 그런 구렁텅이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 속에서 영혼이 없고 영원이 없던 그런 관계를 이어주는 분으로서, 그리고 우리를 영혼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래서 죽음에서부터 우리를 구해 주시는 그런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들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누구라고 예수를 믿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묻는다면 나는 어떻게 대답할까? 내가 만약에 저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실은 이 땅을 살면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온전히 아는 것이지요. 나를 구원해 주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나를 위해서 치르셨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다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렇게 나를 사랑하고 그 일을 치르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신데 무엇을 걱정하며 우리가 살 필요가 있겠습니까? 온전히 그분을 우리가 알고 믿을 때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힘있고 능력있게, 그리고 바른 길을, 영원한 길들을 바르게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우리가 솔직하게 바르게 베드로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힘있고 즐겁게 그리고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분과 함께 오늘도 즐겁고 기쁜 그리고 능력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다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오늘도 우리의 삶들을 다 맡기고 살아갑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기에 온전히 맡기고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그냥 하나님만 잘 믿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렇게 하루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의 우리의 걸음이, 나의 걸음이 영혼을 향해 걸어가는 귀한 걸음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목요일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가족들, 특별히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